그녀에게 보내는 세 번째 편지. 홀로 밥을 먹기 시작한 지 어느새 한 달이 다 되어가. 오늘은 주방을 정리하다 문득 네가 좋아하던 라면 몇 개를 발견했어. 매콤하고 자극적이고 얼얼한 맛. 스트레스는 매운맛으로 풀어야 한다며 기분이 안 좋은 날엔 불닭볶음면에 치즈를 듬뿍 올려 자주 먹던 내가 생각났어. 그래서 나도 오늘 도전을 해봤어. 유통기한도 별로 안 남았더라고. 그리고 궁금했지. 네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으로 나도 널 잊을 수 있을지 말이야. 완성된 불닭볶음면의 비주얼을 보자니 먹기도 전에 땀부터 나더라. 크게 한숨 들이쉬고 불향이 솔솔 나는 그 새빨간 면들을 잔뜩 우겨 넣었어. 겨우겨우 다 먹고 나니 매운맛에 혀는 얼얼하고 땀으로 머리는 다 젖었지 뭐야. 네가 봤다면 맵찔이라고 엄청 놀리면서 물을 엄청 갖다 줬겠구나 하는 생각이 나더라. 다 먹고 나서 깨달았어. 널 그리워하는 마음은 스트레스가 아니란 것을 말이야. 그녀야, 잘 지내렴. 그리고 불닭볶음면은 좀만 줄여. 인간적으로 이건 너무 맵다.